음, 여기 떡볶이도 맛있는데요?
음, 여기도 맛있죠.
음.
전에도 거기도 맛있고.
맛이 그렇게 차이 안 나는데 이게 좀 더 떡이 작고 거기는 떡이 좀 씨알이 컸던 것 같고 얘는 작은 애들이 많은 것 같고.
음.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음.
역시 세상의 떡볶이는 웬만하면 다 맛있어. 정말 무해한 음식이야.
그쵸. 맛 없기 힘들긴 하죠.
맛없기 힘들어.
우리 은혜가 해주는 맛이네.
진짜?
아, 그래요?
은혜, 은혜가 해주는 떡볶이 한번
아, 은혜가 이렇게 맛있게 해요?
어, 잘, 잘하네요, 그러면 되게.
먹어봤으면 좋겠다.
부모님 몰래 사업을?
<laughs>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식사하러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앉으세요. 이쪽 자리 하나 만들어요.
단호박 라떼.
앉으세요. 예.
더 있으시구나.
인간 믹서기. 되게 단호박 라떼 한 모금 드셔보실 분.
아, 라떼 안 드시는 거예요?
아, 단호박, 단호박 라떼.
선생님, 아버님 세례 받으셨어요?
아, 아니요.
아직.